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함께 한 주를 시작하면서 에스더의 본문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스더 6장 14절에서 7장 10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에스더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에스더가 이 모르드개로부터 자신들의 민족을 살리라 라는 이 부탁을 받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결단을 하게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모든 유다인들을 모아 기도하고 금식하라 라는 요청을 하게 되었죠. 어쨌든 이제 이 장면들이 지나가고 에스더는 왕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왕 앞에 나아가서 왕으로부터 금규를 만지게 되었고 그가 목숨을 얻게 되는 거죠. 살게 되는 겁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이 왕 앞에 나아갔을 때에 죽는다는 걱정을 했지만 오히려 왕은 이 에스더에게 네가 하는 모든 부탁을 들어주겠다라는 그런 말을 듣게 됩니다. 이 부탁을 들었을 때, 이 말을 들었을 때 에스더는 곧장 자신의 소원을 말하지는 않고 에스더가 왕에게 하만과 함께 자신이 베푸는 잔치에 나와달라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제 왕은 하만에게 명령하여서 자신과 함께 잔치에 가자라고 했습니다. 하만은 어떤 이유에서 잔치에 함께 가자고 했는지 모르고 그저 왕이 자신과 함께 잔치에 가자라는 것을 들었기에 들떠 있는 상태였습니다. 잔치에 참여했을 때 다시 한번 모르드개를 마주하게 되었고 이 대궐 앞에서 자신을 무시하는 모르드개에게 굉장히 불쾌감을 느끼는 하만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일들이 기록되고 하만은 그 잔치에 다녀와서 모르드개를 죽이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죽이기 위해서 그의 집 앞에 나무를 세워두는 거죠. 이런 일이 일어나는 동안에 잔치에 참여했던 왕은 밤에 잠이 오지 않았고 역대 일지를 읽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자신이 이전에 내시로부터 죽임을 당할 뻔한 음모를 기록해 놓은 그 기록을 읽게 되었고 이때 이를 고발한 자가 모르드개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왕은 이 가운데 모르드개에게 아무런 상을 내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당장 바깥에 누군가를 찾게 됩니다. 그 순간 바깥에 있던 자는 자신의 집에 이 모르드개를 죽이고 매달 이 나무를 세워둔 후에 모르드개를 죽이러 허락을 받으러 온 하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만은 왕으로부터 자신이 죽이려고 계획했던 모르드개에게 상을 내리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이제 하만은 모르드개에게 왕의 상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 왕의 상을 내리고 그가 성중에 다닐 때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일 후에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 문 앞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어떻게 됩니까? 번뇌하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만이 자신의 아내에게 말했고 아내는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이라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했기에 그 앞에 엎드려질 것이라는 모욕적인 말을 다 그의 아내로부터 듣게 됩니다. 하만은 어쨌든 계속해서 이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했고 하만이 그런 계획을 세울 때에 에스더도 자신 나름의 계획을 세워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6장 14절에서는 다시 한번 이렇게 에스더의 잔치가 베풀어지고 에스더가 이 베푼 잔치에 왕과 이 하만을 초청하게 됩니다. 14절에서는 6장 14절입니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왕이 하만과 함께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참여한 것에 대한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7장 1절에서도 마찬가지로 참여하였던 그 기록을 하고 있고 7장 2절에서 이제 왕이 이 에스더에게, 왕후 에스더에게 네가 나에게 요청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물어봅니다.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왕후 에스더가 대답합니다. 그의 이제 요청을, 그의 부탁을 드디어 이야기를 하는 거죠. 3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라고 이야기하면서 4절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합니다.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면은 이제 에스더가 왕에게 드디어 소원을 말하게 되었고 그 소원은 하만이 계획했던 유다인 모두를 죽이는 그 일을 하지 말아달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지금 자기가 했던 허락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5절에서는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얼마 전에 이 제비를 뽑고 하만이 찾아갔던 그 장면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 보이죠. 그래서 에스더가 다시금 6절에서 대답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악한 하만이다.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7절에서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돌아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을 앎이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하만이 이 자신이 유대인이었던 것을 유다인들을 다 죽이기로 한 것들을 기억하게 했고, 왕은 갑작스럽게 노해서 잔치 자리를 떠납니다. 이후에 8절에서 왕이 잔치 자리로 돌아와 하만에게 이 벌을 하고자 하는 장면들이 기록되어져 나오는데, 이제 이 가운데에 9절에 보면, 7장 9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지금 하만이 자신을 이 내시로부터 죽이려 하는 그 음모를 고발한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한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하르보나라는 내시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들었고 그 죽이는 방법으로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그 집 앞에 준비했다라는 소식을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왕이 이 소식을 듣고 나서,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10절입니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이 장면들을 통해서 이 모르드개로부터 요청을 받은 이 에스더가 다시금 하만을 죽이는 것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어져 나갑니다. 어쨌든 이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유다인들이 살아남게 되는 거죠. 이 모르드개로부터 요청을 받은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을 하고 그의 계획, 그녀의 계획대로 이 일들이 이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이후에 하만이, 모르드개가 아닌 하만이 왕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그 결과로 모든 유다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어떻습니까? 본문은 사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 속에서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가만히 두고 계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 주 동안에 우리가 삶을 살아나갈 때에 이런 하나님을 기억해보면 어떨까요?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역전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를 어려움 속에 두지 않고 그 상황을 역전시켜버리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어려움도 없고 그렇다고 특별히 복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 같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가운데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이끌어 가시고 자기 백성을 지킨다라는 겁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이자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이끌어 가시고 지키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면밀히 보다 보면 우리가 여전히 반복되는 삶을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이끄심을 느끼고 그 하나님과 동행함을 깨달아가는 그런 한 주로 우리의 이번 한 주가 잘 살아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여러 가지로 계속해서 준비되어져 가고 있는데 그 준비들이 잘 이루어지고 그 교회 가운데에 교회를 세우신 참 목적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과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 잘 세워져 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두 가지를 위해서 오늘 한 주를 시작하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일상기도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에스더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나아갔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더 깊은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을 느끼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우리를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간섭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느끼는 한 주, 그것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이 잘 해결되고 또 교회의 참 목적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과 복음을 전하는 일을 충실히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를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겨드릴 수 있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